우리의 삶은 스물아홉 개의 세계로 구성되어 있다. 스물아홉 개의 세계가 있다는 얘기는 우리는 스물아홉 개의 존재가 우리 내면에 존재한다는 얘기야. 때로는 좌절하고 절망하고, 때로는 희망에 차 있고, 때로는 분노에 차 있고, 폭력적이 되고, 때로는 알 수 없는 절망감에 삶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떨 때는 나 자신이 굉장히 똑똑해 보이고, 내, 내 삶이 굉장히 행복해 보이고, 또 어떨 때는 불행해 보이고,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과 자기 자신의 존재를 변화시켜가면서 우리 삶을 살아간다. 스물아홉 가지의 자기 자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공부해가고 있고, 오늘 수업은 존재와 반인식이 이루는 평면세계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존재는 이 자와 같이 대상으로서 색성, 향미, 촉각으로 인식될 때 나타나는 물이고 대상이고, 인식은 이것이 어떤 대상을 생각할 때 이 대상이 우리에게 이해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 인식이라고 보면 된다. 반인식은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지. 굉장한 미분 방정식, 음, 적분 방정식, 어려운 물리학 공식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경우에도 반인식 상태이고, 어, 그런 것도 있지만 어릴 때, 아주 어릴 때 기억 속에서 사라져서 우리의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사라진 그런 기억 속의 부분도 반인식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럼 존재와 반인식의 평면세계가 이루는 우리의 새로운 모습 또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자. 음, 도형으로 그려보면 예, 존재와 반인식, 존재와 반인식이 이루는 평면세계, 조금 평면이 되겠지. 수직 평면이 되겠다. 의지를 나타내는 전면세계, 반의지가 나타내는 후면세계.
독립된 전면 세계도 아니고 후면 세계도 아닌 전면과 후면 세계의 경계 세계가 되겠다. 그치? 그리고 반인식 상태이기 때문에 음의 세계, 인식의 상태는 양의 세계라고 했었지. 반, 반인식 상태이기 때문에 음의 세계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상태, 그 상태가 존재와 반인식의 평면 세계가 되겠다. 자, 내용으로 들어가서 지난 시간에 인식의 분열에 대해서 공부했었다. 자, 오늘은 인식의 분열 현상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 속에서 또는 자기 자신의 존재가 인식이 분열되는 현상을 적지 않게 겪고 있지. 나이가 들면서 어, 기억력이 떨어진다든지, 뭐 아이큐가 떨어진다든지, 여러 가지 생각 능력이 떨어진다든지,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더 좋아지는 부분도 있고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겠지. 아무래도 기억력 부분은 좀 떨어질 거야. 하지만 종합력, 분석력 쪽은 나이가 들어도 죽을 때까지 계속 향상하는 부분, 부분이기 때문에 뭐 나이가 든다고 우리가 인식 능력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떨어지는 부분, 그 부분이 인식의 분열이 되겠고, 또 젊은 이들은 젊기 때문에 인식이 분열되는 경우도 있어요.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물질의 본질 또는 본성, 진리를 파악하지 못하고 무분별하게 되는 상태. 젊, 젊다고 인식이 최고의 상태가 있는 것은 아니다. 자, 인식의 분열 현상은 인간의 총체적 사유 영역을 급격히 축소시키는 위험한 현상임에도 불구하고 인식은 삼 차원적으로 이렇게 공고, 우리의 사유를 공간화시키는 그런 작용이라고 했었지. 이게 인식의 분열이, 인식이 분열되면 음의 세계로 변환되기 때문에 그림을 보게 되면 인식이 분열되면 반인식 상태가 되겠지. 근데 우리가 반인식 상태가 돼도 이 마이너스 쪽으로 아무리 가도 우리는 인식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제로 상태, 평면, 평면 제로 상태의 인식으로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반인식, 반인식 상태, 반인식 상태가 되면 인식이 급격히 줄어드는 느낌이 드는 거다.
자, 그렇게 위험한 상, 현상임에도 불구하고 음, 그것이 인간이 이루어야 할 삶의 목적인 것으로 단순히 생각하는 중대한 오류를 범하고 있는 철학적 사조 또는 삶의 경향도 있다. 음, 이렇게 뭐, 이 세상 뭐 있냐. 음, 그냥 살면 되지. 뭐 세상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아무 소용없다. 어차피 죽을 몸인데 그냥 편안하게 살면 그뿐이다. 뭐 노자 장자, 사실 노, 노자 장자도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단 노자 장자를 잘못 파악해서 노장사상이라는 그런 도구를 활용해서 자신의 삶의 반인식 상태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그런 철학적 사조 속에 헤매고 있는 사람도 적지 않지. 우리 자신도 그런 생각에 빠져 있을 수도 있는 거야. 음, 좀 뭐 어때? 음, 그런 거지. 이와 같은 현상은 인식의 중요성에 대하여 잘 알지 못하는 다수의 나태한 자들에 의해 인식을 우리 삶으로부터 경시함으로써 널리 전파되고 있다. 어, 자신이 인식, 인식에 대한 나태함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인식 경시 풍조를 널리, 널리 전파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는 삶이 풍요로울수록 뭐 돈이 있으니까 그 경향이 강해지는데 풍요에 의한 색성, 향미, 촉, 감각적 즐거움 추구가 인식의 즐거움을 추방하기 때문이다. 음, 뭐 생각이 필요 없는. 음. 자, 어쨌든 음, 인식 분열의 두 가지, 두 가지 특징적 해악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삶의 사유 공간의 평면화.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했었지. 공간화되지 않고 의지와 존재의 평면 속에서 갇혀버리는 거야. 그리고 삶의 가치 혼돈. 인식의 세계가 우리 삶에서 우리 삶을 이끌어야 진정으로 삶의 가치를 확립할, 확고한 가치를 확립할 수 있는데, 인식이 줄어들게 되면 삶의 가치를 결정할 수 없겠지. 그래서 이 두 가지, 삶의 사유공간 평면화, 삶의 가치 혼돈이 일어나는 그런 평면이기도 하다. 인식 분열, 반인식 상태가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가치 혼돈 상태 또는 의지와 존재 속에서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그런 상태에 있다면 우리는 자신의 인식이 분열된 존재와 반인식의 평면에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인식의 분열은 우리 인간 일반, 우리 공간적 삶을 존재 반존재, 의지 반의지가 이루는 수평적 평면 세계화하여 공간적 자유정신을 무너뜨리고 공간적 자유정신을 무너뜨리고 결과적으로 인간의 사유를 억압시킨다. 잠깐만 먼저 보면, 다시 보면 인식이 줄어들거나 반인식 상태가 되면 평면화된다고 했었지. 마이너스 쪽으로 인식이 분열돼도 외형상으로는 이 좌표축 엑스와이 제로축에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 평면화되는 거다. 그래서 이 존재와 반존재, 의지와 반의지가 이루는 평면, 즉 의지와 존재의 평면, 의지와 반존재의 평면, 반존재와 반의지의 평면, 반의지와 존재의 평면, 이 수평 평면에 우리 삶을 가둬버리는 거야. 인식이 파괴되면. 자, 그래서 공간적 자유정신을 무너뜨리고 결과적으로 인간의 사유를 억압시킨다. 또한 인식의 분열은, 인식의 분열은 인간 삶의 구성을 존재와 의지의 세계로 축소 왜곡시킴으로써 금방 도형에서 봤던 내용대로 진정한 삶의 가치와 방향의 혼돈을 야기한다. 물론 이 혼돈은 인간의 사유세계 자체도 절벽에서 떨어지는 물과 같이 급격히 파괴시킨다. 삶의 가치와 혼돈을 야기시키기도 할 뿐더러 우리 사유세계 자체도, 우리 삶, 삶 자체도 급격히 파괴시키게 된다. 인식의 분열 또는 망각과 더불어 경험적 반인식 과정도 포함한다. 인식의 분열 또한은 또한 망각과 더불어 경험적 반인식화 과정을 포함한다. 인식의 분열 현상은 이 페이지를 넘기기 전에 조용한 산책과 함께 깊은 사유를 권한다. 그래서 우리 자기 자신이 어, 자신의 삶의 세계가, 자신의 존재가 인식 분열 상태에 있는지 자신의 삶에 대해서 깊이 사유하고 그 원리를 깨닫고 삶의 가치를 생각하고 삶의 철학을 생각하는 작용이 우리 삶에서 줄어들어 간다면 다시 돌아와야 돼. 조용한 산책과 함께 깊은 사유의 세계로 돌아와야 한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음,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자. 존재와 반인식의 세계에 대해서 고찰해보자. 존재와 경험적 반인식의 세계는, 경험적 반인식은 일단 경험했는데 그 경험한 내용을 우리가 망각 작용을 통해서, 망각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사유에서 사라져버리는 현상이, 사라져버리는 현상을 경험적 반인식이라고 했었지. 그래서 존재와 경험적 반인식의 세계는 무형 존재, 사랑도 무형 존재라고 했었다. 무형 존재인 사랑의 감정을 전혀 우리가 느껴보지 못했는데 그번 경험이 없는 사람이 처음으로 사랑의 감정을 느낄 때 경험되는 세계이다. 첫사랑을 느낄 때, 그 전에 사랑해본 경험이 없는데 그 설렘, 가슴뛰임, 그 벅차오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경험될 때 우리는 반의지를 경험할 수 있다. 경험적 반인식이 되겠지. 반의지가 아니라 반인식, 경험적 반인식이 되겠다. 이때 그는 경험적 반인식의 존재와 과정을 겪는다. 자, 어릴 때 엄마 품속에서 느꼈던 그 따뜻한 가슴뛰임을 다시 느끼게 되는 거야. 이와 같이 존재의 경험적 반인식 세계는, 존재와 경험적 반인식의 세계는 자신이 전혀 사유, 사유하지 않았던 것 같은 존재가 사유하지 않았으므로 인식하지도 않은 것처럼 느꼈던 존재가 자신의 내면 무의식 속에 위치되는 세계이다.
다시 읽어볼게. 이 존재와 경험적 반인식의 세계는, 존재와 경험적 반인식이 이루는 세계는 자신이 전혀 사유하지 않았던 것 같은 존재가 자신의 내면 무의식 속에서 위치하는 세계. 자, 그런 세계들을 살펴보면 경험적 반인식의 존재와 경험적 반인식의 존재와 첫 번째다. 첫 번째 경험적 반인식의 존재와 현상은 현재 지금 자신이 경험하는 사실이 과거 자신이 겨-, 전혀 경험한 적이 없는 것으로 인지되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어, 나는 정말 이런 일, 이런 일을 겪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응? 한 번도 이런 일을 겪어본 적이 없는데 이게 무슨 현상이지? 그렇게 느낄 때, 어, 전혀 경험한 적이 없는 것으로 인지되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분명하게 과거에 경험했던 일이 다시 일어나는 것처럼 느껴지는, 느껴지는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 이걸 데자뷰라고 하지, 데자뷰. 음. 이 반대 현상은 자메뷰라고 한다. 우리는 맨날 겪었는데도 처음 겪는 듯한 생소한 느낌을 느낄 때, 그건 자메뷰라고 한다. 자메뷰도 마찬가지로 반인식과 존재 이 세계 속에서 느끼는 현상이라고 했었지. 자, 아무튼 이 데자부 현상이 네 삶에서 때때로 느끼는, 어, 뭐 자주 느끼진 않겠지만 때때로 느끼는 데자부 현상이 바로 경험적 반인식의 존재와 현상이라고 볼 수 있다. 자, 경험적 반인식의 형성 과정은 자기 존재가 인식 과정 없이 존재로서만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우리는 차를 타고 어떤, 어떤 지역을 지나갈 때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지나간다. 우리는 그게 인식 과정을 거치면, 아, 저기, 어, 단풍 든 아주 예쁜 산이 있구나 하고 인식할 수도 있지만, 어, 스쳐 지나갈 때, 어, 존재로서만 존재하고 그게 인식화되는 과정이 생략되는 경우가 있는 거야. 그러면 저 단풍 든 산의 절경은, 어, 우리 인식화되지 않고 바로 경험적 반인식화 되는 거다. 즉 존재 경험만 있을 뿐 인식 경험이 없을 때 우리는 경험적 반인식을 느끼게 되는 거다. 다른 예를, <clears throat> 다른 예를 들어보게 되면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받은 사랑이나 타인으로, <clears throat> 타인으로, 타인으로부터 받은 사랑의 마음이 인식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 단지 존재만으로 경험되었을 때, 뭐 어린 아기들이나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이렇게 사랑을 표현할 때 그게 뭐 사랑으로서 인식하지 않지. 하지만 반인, 반인식화되어서 우리 내면 세계에 축적되는 거다. 그래서 그때 그 사랑은 경험적 반인식화되며 이를 경험적 존재의 경험적 반인식화로 규정하게 됩니다. 어, 이런 음, 존재의 경험적 반인식화는 우리 삶에서 자주 일어난다. 우리가 왜냐하면 우리는 음, 숨을 자는 시간을 빼고 모든 것을 모든 존재와 대면하고 있잖아. 근데 그것을 모두 다 인식하면서 살지 못하고 대부분의 경우는 스쳐 지나가게 되지, 인식화 과정까지 다다르지 못하고 그냥 경험적 반인식으로 스쳐 지나가는. 우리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반인식 세계로 숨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우리 존재의 아주 상당 부분, 어떻게 보면 대부분의 경우가 존재와 경험적 반인식으로 구성될 수도 있다. 이는 위에서 기술한 어떤 대상에 의해서 처음 사랑을 느꼈을 때의 근원으로 적용하고, 그치? 우리가 어, 조금 전에도 설명했지만 우리가 아무런 사랑의 경험이 없는 첫사랑인 경우에도 설렘과 가슴뛰임을 느끼는 이유가 바로 경험적 반인식의 존재와 때문이다. 이와 같은 존재의 경험적, 존재와 경험적 반인식의 세계는 상호 순환적 특성을 가진다. 존재가 경험적 반인식화 되고 어릴 때 느꼈던 사랑이 경험적 반인식화 되고 또 누군가를 사랑할 때 사랑의 감정을 느끼는 경험적 반인식이 존재화되는 상호순환적 그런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자, 동일한 대상이 사람마다 느끼는 감정이 다른 이유는 과거의 존재 그리고 의지에 의해 서로 다르, 다르게 형성된 반인식과 깊은 연관이 있다. 사람마다 다 다른 이유가 이런 거야. 그 사람의 뭐 요새는 엠비티아이 유형 분석을 해서 분석을 하지만 음, 엠비티아이 유형으로 분석될 수 없는 엄청난 많은 자신의 존재 상태가 끊임없이 변화하는 거야. 우리가 그런 어떤 엠비티아이에서는 어떤 그런, 어, 어떤 그 경향이 조금, 조금 더 강하다는 그 검사할 때, 검사할 때 그 내가 그런 경향이 조금 더 있다는 것일 뿐이고, 사실은, 어, 뒤돌아서서 또 다른 여러 가지 형태, 여러 가지 조건, 나를 분노하는 그런 상황이, 상황을 맞닥뜨린다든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 굉장한 의무감에 맞닥뜨린다든지 했을 때 나 자신은 완전히 바뀌는 거야. 그 엠비티아이는 아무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거지. 어, 그렇게 우리 스물아홉 가지 세계가 시시각각 변하는 세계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다. 엠비티아이 그런 유형 분석 정도로 우리 삶은 해석되는 게 아니야. 자, 그러므로 지금 현재의 모든 존재, 의지 경험은, 경험은 미래의 자신과 직접, 직접적 관계가 있다. 그렇겠지. 그것이 반인식화되기 때문에 경험적 반인식. 그래서 미래 자신의 모습은 지금 현재에 의해 결정된다. 여기도 나와 있지만 당연한 명제지. 응. 당연한 명제. 미래 자신의 모습은 현재에 의해 결정된다는 당연한 명제는 위와 같은 사유 과정이, 사유 과정이 숨겨져 있다. 여기서 위와 같은 사유 과정은 존재의 반인식화 과정이 되겠지. 지금 현재, 현재에 내가 경험적 반인식을 어떻게 쌓아가느냐에 따라서 내 모습이, 미래 모습이 바뀌는 거야. 내가 지금 현재 어, 게임을 계속하고, 게임이 나쁘다는 건 아니야. 어, 그런, 아니면, 아니면 뭐 폭력적인 그런 친구들과 사귀고, 아니면 아주 거친 형태의 사람들과 교류하게 되면 그 모습이 나의 반인식에 쌓이게 되고, 경험적 반인식이 쌓이게 되고, 그것들은 내 미래 모습을 바꾸, 바꾸게 된다. 마찬가지로 내가 어, 좀 더 부드러운 사람, 올바른 사람, 진리를 추구하려고 하는 사람, 정의로운 사람과 교류하면서 그들 속에서 느끼는 무의식적 반인식화 과정을 겪게 되면 내 미래의 모습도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야. 그래서 이 당연한 명제, 미래 모습은 지금 현재에 의해 결정된다는 여기 있는 숨어있는 내용은 존재의 경험적 반인식화 현상이 통합사유철학에서는 밝혀지게 되는 거야. 자, 오늘 수업은 음, 여기까지 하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을 잠, 잠깐만 요약해 보면 우리 삶은 스물아홉 개의 존재로 구성되는데 오늘 생각했던 존재는 존재와 반인식이 이루는 평면에 갇혀있는 그런 우리의 존재가 됩니다. 경험적 반인식, 근원적 반인식, 그것을 존재화시키는 존재를 경험적 반인식화 시키는 상태, 인식을 부정하고 분열된 상태, 분열된 인식 속에서 존재와 아무 의미 없이 자기 삶을 새로운 철학인 양 이렇게 살아가는 상태, 그 상태 모두를 포함하는 평면이 존재와 반인식 평면이 되겠다. 자, 오늘 수업한 내용 잘 기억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우리의 존재 모습, 또 다른 우리의 세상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더 고찰해 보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